연예, 자랑스럽다, 따뜻하다, 벅차다, NCT 127의 첫 도전. 종합 TV 리포트는 김예나 기자, 스스로 자랑스럽다고 했다. 선배의 격려가 따뜻하다고 했다. 그래서 지금 이 순간, 벅찬 감정이라고 했다. 올해 데뷔 4년차가 된 NCT 127. 드디어 첫 단독 콘서트를 개최했다. 그것도 K-팝 아이돌 그룹이라면 꼭 서보고 싶다는 KSPO 돔 전 체조 경기장에서. NCT 127의 자신감. NCT 127은 27일 오후 서울 올림픽공원 내 KSPO 돔 전 체조 경기장에서 첫 번째 단독 콘서트 네오시티 서울 The Origin을 연다. 지난 26일에 이은 2회차 공연. 본 공연에 앞서 NCT 127 멤버들은 저희 스스로도 이번 콘서트를 자랑스럽게 생각한다. 도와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드린다. 첫 단독 콘서트는 연습생 때부터 꿈꿔던 순간이다. 고 환하게 웃었다. NCT 127은 그래서 이번 콘서트를 더 많이 준비했다. 다양한 퍼포먼스를 보여드리고 싶었다. 정말 많이 설렜다. 우도 기대가 크다. 고 했다. 하지만 멤버 해찬은 연습 중 발목 부상으로 퍼포먼스 무대에 참여하지 못한다. 아쉬운 마음으로 발라드 파트엔 해찬도 함께 선다. NCT 127은 지난 26일 1회 공연을 회상하며 회사 선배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 이들은 어제 유노윤호, 시우민, 레드벨벳 선배님들이 오셨다. 회사 선배님들이 와주신 것만으로 감사했다. 면서 공연 시작하기 전에 오셔서 처음에는 떨렸다. 하지만 공연 끝나고 피드백을 주셔서 정말 따뜻했다. 선배님들이 조언을 많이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선배님들에게 든든한 마음이 들었다. 고 감사 인사했다.
특히 유노윤호에 대한 각별한 마음을 품었다. 멤버들은 유노윤호 형은 저희를 연습생 때부터 봐주셨다. 군 복무 중에도 저희에 대한 애정이 크셨다. 그런 선배님이 공연에 와주시니까 긴장됐던 마음이 줄어들고 덕분에 첫 회 콘서트를 잘 마쳤다. 고 활짝 웃었다. NCT 127의 특별함. NCT 127는 2016년 7월 데뷔했다. 국내외 활동을 병행하며 팬덤을 모으고 무대 위 기량을 키웠다. NCT 127은 지금 이 순간 부담 대신 팬들과 특별하게 만난다는 생각에 설레고 감격스럽다. 이 콘서트를 팬들이 봐주시면서 평소에 보여드리지 못한 매력을 다양하게 보실 수 있다. 이런 좋은 기회로 저희가 성장하는 걸 많이 알려드리고 싶다. 한마음이 돼서 콘서트를 연습을 했다. 그래서 좋은 무대가 나올 수 있을 거라 생각한다. 고 입을 모았다. NCT는 론칭 단계부터 주목받았다. SM 엔터테인먼트가 내놓은 대규모 프로젝트. 단순 아이돌 그룹 데뷔 이상의 문화 브랜드 개념을 강조했다. 이날 NCT 127 멤버들 역시 NCT라는 브랜드 안에 127, U, 드림 각자의 성격이 다르게 구성됐다. NCT를 학교로 봐주시면 좋겠다. 그 안에서 저희 127이 고학년, 드림 2 저학년, U를 동아리로 봐주시면 된다. 고 비교 설명했다. 그중 NCT 127에 대해 저희 NCT 127은 퍼포먼스가 가장 주력이다. 저희가 콘서트에서 퍼포먼스로 가장 멋있는 걸 보여드리겠다. 물론 유닛으로 다양한 무대도 보실 수 있다. 수록곡의 매력도 느낄 수 있을 것이다. 저희에게 음악은 도전이다. 어떤 하나의 콘셉트에 확정되기보다는 매번 새로운 것을 만나실 수 있다고 생각해달라 고 소개했다. NCT 127은 이날 콘서트를 마친 후 2월 9일 일본 투어를 시작으로 해외 활동을 펼친다.
김예나 기자 사진는 문수지 기자 연예 윤균상, 유정호 2년 구형 관심 촉구, 도움 요청 노 불편. 죄송, 사과, 종합 TV 리포트는 손효정 기자, 배우 윤균상이 유튜버 유정호 사건에 대한 관심을 촉구했다가 사과를 하기에 이르렀다. 지난 26일 유정호는 유정호 TV를 통해 징역 2년을 구형받았다고 밝히며 지금까지 수천만 원의 광고 제의가 들어와도 단 한 번도 하지 않았는데 2월 중순 전에 교도소에 들어간다면 아이랑 와이프는 굶게 된다. 남들 돕는다고 빚까지 진 놈이다. 내가 없어도 우리 가족 밥 안 굶고 살 수 있게 나한테 일을 달라고 눈물로 호소했다. 앞서 유정호는 지난해 4월 초등학생 시절 교사 A씨가 자신에게 폭력을 가하고 또래 친구들을 통해 왕따를 주도했다고 폭로했다. 이후 유정호는 A씨에게 명예훼손 혐의로 피소됐다. 이에 윤균상은 이날 인스타그램에 남들 돕고 바른 영상 만들며 광고, 돈 일체 안 받고 성실하고 바르고 사이다 같은 영상 업로드하던 유튜버 라며 뭘 해달라 도와달라는 게 아니에요. 그냥 가서 댓글이나 다른 영상들도 한번 봐주세요. 라는 글을 올렸다. 이어 추가글, 청원이라는 게 때론 법적 불리하게 작용할 수도 있다는군요. 제가 이런 부분을 아는 게 없어 답답합니다. 혹여 도우시고 싶으신 분 있다면 잘 알아보고 도움 주시길 이라고 덧붙였다. 윤균상의 관심 호소로 유정호 사건은 더욱 핫해졌다. 윤균상에 대한 대중의 시선도 엇갈렸다. 개인의 공간인 SNS에 응원의 글을 올린 것 뿐 문제될 것 없다는 반응이 줄을 이었다. 그러나 구형이고 재판 중인데 성급하고 경솔했다는 불편한 시선도 존재했다. 이에 윤균상은 결국 사과를 하기에 이르렀다. 윤균상은 27일 인스타그램에 도와달라 하지 않았고 청원도 하면 안 된다고 썼지만 의도한 바가 그대로 전해지지 않아 여러분들 불편하게 한 점 죄송합니다. 라고 사과했다. 이어 그는 유정호가 좋은 일을 한 영상들을 봤다면서 다른 분들도 한 번씩 봐주세요. 어떤 게 맞는 상황인가요? 위 취지로 글을 올렸지만 결과적으로 제가 그분을 도와달라 이야기한 것처럼 되었네요. 라고 생각을 밝혔다.
이에 네티즌은 잘못한 게 없는데 왜 사과하냐는 반응이다. 다음은 윤균상 글 전문 도와달라 하지 않아. 고 성원도 하면 안 된다고 썼지만 의도한 바가 그대로 전해지지 않아 여러분들 불편하게 한 점 죄송합니다. 미혼모 집 구해주기, 희귀병 아이를 둔 엄마 후원하기, 독거노인 돕기, 희귀 혈액 찾기, 유기묘 토끼 등 10마리 가량의 아이들과 생활 과 같은 영상들을 받고 학교폭력 당했던 영상 관련 2년 구형을 받았다 하여 도움을 주자가 아니라 다른 분들도 한 번씩 봐주세요. 어떤 게 맞는 상황인가요? 위 취지로 글을 올렸지만 결과적으로 제가 그분을 도와달라 이야기한 것처럼 되었네요. 제 글로 불편하셨던 분들 죄송합니다. 손효정 기자 사진은 TV리포트 DB, 유정호 TV, 화면 캡처 연예 효. 민, 티아라 얘기만 하면 눈물, 멈추지 않는 오열, 인터뷰, TV 리포트는 김예나 기자, 데뷔 11년 차가 됐다. 최정상과 밑바닥을 모두 경험했다. 내성은 꽤나 생겼을 테고, 굳은 살도 단단해졌을 텐데 눈물을 쏟았다. 그룹 티아라 출신 효민은 오열을 멈추지 못했다. 효민이 최근 솔로 싱글 음우음, 유음유음을 발매했다. 이를 자축하며 효민은 취재진과 만났다. 2017년 티아라를 끝내고 2018년부터 솔로에만 매진하고 있는 효민. 2019년까지 달려왔건만 효민은 오히려 자신감이 떨어졌다. 티아라 울타리가 없다는 현실을 자각하 자 어렵고 힘든 것 투성이었다. 게다가 데뷔부터 물심양면으로 챙겨준 소속사 MBK Entertainment 대표와 갈등을 겪고 나니 더더욱 체감했다고. 김광수 사장님과 계약기간이 끝나갈 무렵에 다같이 식사를 했어요. 그때까지만 해도 저희가 앞으로 어떻게 할지에 대해 얘기를 했어요. 더 좋은 선택을 하고 싶어서 고민을 했죠. 그러다가 우리도 신화 선배님처럼 하이라이트처럼 우리끼리 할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 순간의 기대로 효민은 멤버 지연, 은정, 퓨리와 함께 김광수 대표의 품을 떠나기로 했다.
그 과정에서 티아라 상표권 사수를 위한 이슈가 발생했다. 효민은 저희끼리 해도 사장님이 좋아해 주실 거라 생각했어요. 그분의 서운했던 반응을 알아채지 못했죠. 그저 그룹 이름을 지켜야 한다는 생각만 했어요. 그러다가 회사와 갈등이 생긴 거고, 저희는 회사를 헤아리지 못했고, 회사는 저희에게 서운했어요. 티아라를 포기하지 않고 지키겠다는 마음이었는데 너무 많은 분들에게 상처를 줬어요. 효민은 눈물을 흘렸다. 티아라에 대한 애정만 생각했을 뿐 그 이상은 보지 못했다는 것. 결국 효민과 멤버들은 각자 김광수 대표를 찾아가 용서를 구했고 관련 일은 마무리됐다. 더 이상 티아라 이름 때문에 회사와 얼굴 붉히는 일은 없게 된 것. 찾아갔더니 역시나 사장님은 잘해주셨어요. 서로에게 미운 감정을 품고 있는 그런 게 아니었으니까요. 너무 당당하게 작별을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싶기도 했고, 제가 지금 이렇게 우는 건 너무 아쉽고 안타까워서 그래요. 티아라의 마지막을 좋지 않게 보여드린 것 같아서요. 사장님 얘기나 티아라 얘기를 하면 아직도 자꾸 눈물이 나요. 지금도 속상해요. 김예나 기자 사진 는 서브라임 아티스트 에이전시 연예, 단독 박서준, 봉준호, 기생충, 특. 별출연, 스크린 대세 있는다. TV리포트 는 김수정 기자, 배우 박서준이 영화 기생충, 봉준호 감독, 바른손 ENA 제작에 특별 출연한다. 기생충, 은 전원 백수인 기택 송강호, 내 장남 기우, 최우식과 가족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으며 박사장, 이성균, 내 과외선생 면접을 보러 가면서 시작되는 예기치 않은 사건을 그린 영화. 박서준은 극중 기우에게 과외선생 자리를 넘겨주는 박사장 내 과외선생으로 출연한다. 박서준이 봉준호 감독의 작품에 출연하는 것은 이번이 처음이다. 지난해 박서준은 영화 지금 만나러 갑니다의 극중 우진, 소지섭과 수아, 손예진 아들 역할로 후반부 깜짝 등장해 여운을 남겼던 바.
기생충에서는 도입부에 출연해 짧지만 강렬한 인상을 드러낼 전망이다. 2017년 영화 청년경찰로 565만 관객을 동원, 스크린 티켓 파워를 과시한 박서준은 이후 TVN 예능 윤식당 시즌 2, TVN 드라마 김비서가 왜 그럴까까지 연이어 성공시키며 동년배 배우 가운데 독보적 영향력을 발휘해왔다. 박서준은 2019년에도 대세 행보를 이어갈 것으로 보인다. 특별 출연한 기생충 외에 도 청년경찰 김주환 감독과 다시 한번 의기투합한 영화 사자로 관객과 만난다. 사자는 아버지를 잃은 격투기 챔피언 용우 박서준 가 구마 사제 안신부 안성기를 만나 악에 맞서는 이야기를 그린다. 해외 18개국에서 선판매 되며 기대감을 높였다. 한편 기생충, 은 송강호, 이선균, 조여정, 최우식, 박소담, 장혜진이 출연했다. 살인의 추억, 괴물, 마더, 설국열차, 옥자, 위 봉준호 감독이 메가폰을 잡았다. 5월 말 개봉한다. 김수정 기자 swandive@tvreport.co.kr 사진는 문수지 기자 suji@tvreport.co.kr TV 리포트 아포스트로피에스 픽 연예 단독 런닝맨 썸 현실로 이광수 하트 이선빈 5개월째 열애 중 TV 리포트는 김플립 기자 그가 내게로 왔다. 배우 이광수 33, 과 이선빈 24, 과 열애 중이다. TV 리포트 취재 결과 이광수와 이선빈은 5개월째 만남을 이어가고 있다. 두 사람은 2016년 9월 SBS 예능 프로그램 런닝맨을 통해 인연을 맺었다. 이광수와 이선빈의 만남은 당시에도 큰 이슈였다. 이선빈이 과거 MBC 라디오스타에 출연, 이광수를 이상형으로 지목했기 때문. 해당 방송에서 이선빈은 평소 조용한 연애를 하는 편이 아니다 라며 티격태격하는 것이 나와 잘 맞을 것 같다 고 이광수를 향한 관심을 드러냈다. 이광수의 반응도 마찬가지였다. 이광수는 런닝맨 방송에서 이선빈과 사귄다. 우리 다음 주 결혼 발표하겠다 등 발언으로 너스레를 떨었고 두 사람은 얼굴 가득 번진 웃음을 감추지 못했다. 그리고 이는 현실이 됐다.
두 사람은 선후배 사이에 연인으로 발전했다. 남들의 눈을 피해 조심스러운 만남을 이어가면서도 가까운 사이의 지인들에게는 서로를 향한 애정을 숨기지 않았다. 이선빈의 경우 주위 연예인들에게 이광수를 소개하는 등 어린 연인의 사랑꾼 면모를 톡톡히 뽐내고 있다는 것, 이광수도 크고 작은 모임 자리에 이선빈과 동행한다는 것. 지인들에게 스스럼없이 내 여자친구라고 이선빈을 소개한다는 귀띔이다. 이광수는 2007년 모델로 연예계에 데뷔했다. 2009년 MBC 지붕 뚫고 하이킥을 통해 대중에게 얼굴을 알리기 시작했다. 이후 MBC 동이, KBS의 세상 어디에도 없는 착한 남자, TVN 연애 조작단, 시라노, MBC 불의 여신 동이 등에서 배우로 자리를 굳혔다. 런닝맨으로는 글로벌한 인기를 끌어 아시아 프린스라는 별명을 거머쥐기도 했다. 이선빈은 2014년 서성왕이지로 방송계 출발을 알렸다. TVN 크리미널 마인드, JTBC 스케치를 통해 배우로 발돋움했다. 김플립 기자 leaf@tvreport.co.kr, 사진 는 인스타그램, SBS, MBC, TV리포트 DB. 연예, 단독, 개그우먼 신기루, 내년 1월 5일 결혼, 박나래 X 장도연 축사 이용진 사회, TV리포트는 이우인 기자, 개그우먼들의 결혼 러시, 신기루도 품절녀, 대열에 합류한다. 17일 TV리포트 취재 결과, 신기루는 내년 1월 5일 1살 연상의 남자친구 지모씨와 서울 모처에서 결혼식을 올린다. 신기루와 지씨는 지인들과의 모임에서 우연히 만나 인연을 맺었다. 지씨는 개인 사업을 하는 일반인. 신기루가 먼저 지씨에게 반해 구애를 펼치며 연인으로 발전했다. 신기루의 결혼식은 주례 없이 사회와 축사, 축가로만 진행된다. 사회는 개그맨 이용진이, 축사는 개그우먼 박나래와 장도연이 맡는다. 축가는 절친한 가수 나비가, 신기루와 지씨가 부를 예정이다. 신기루와 지씨는 결혼식을 마친 후 베트남 푸꾸옥으로 신혼여행을 떠날 계획이다. 신접살림은 인천에 차린다. 신기루는 지난 2005년 KBS의 폭소클럽을 통해 개그우먼으로 데뷔했다. 이후 SBS 웃음을 찾는 사람들, TVN 코미디 빅리그에서 활동했다.
코믹 연극 드립걸즈로도 활약했으며 MBC 나 혼자 산다, 박나래 편에 출연해 얼굴을 비췄다. 이우인 기자 사진는 해피메리드 컴퍼니, 웨딩 디렉터 봉드, 정성스튜디오, 로자스포사, 아미엘리 플라워, 정민 경스타일리스트, 순수이야기점, 규중치루 연예, 단독, 응급실, 이치 오진성, 오늘 10년 팬과 결혼, 딸 함께한 웨딩화보, TV리포트는 이우인 기자, 히트곡, 응급실을 부른 이지, 이치, 위 보컬 오진성이 오늘 13일 늦은 결혼식을 올린다. 이와 함께 생후 9개월 된 딸 오하음 양도 함께한 웨딩화보를 TV 리포트가 단독 입수했다. 오진성은 이날 오후 6시 뉴힐탑 호텔에서 지난달 결혼한 새신랑이자 이웃인 개그맨 한명진의 진행으로 10년 알고 지낸 팬과 결혼식을 올린다. 오진성과 아내는 이미 혼인신고를 마친 법적 부부다. 둘은 2살 차로 2년여 교제 끝에 부부가 됐다. 오진성 아내는 턱시도 디자이너다. 오진성의 결혼식 축가는 오진성이 운영 중인 소리장 보컬학원의 공동대표이자 미 T 보이스 코리아 출신 김현민, 성악가 신동욱, 인디팝 듀오 서울밤, 트로트 가수 이탁 제자들이 각각 맡는다. 오진성도 10년 팬으로 만나 아내가 된 신부를 위해 직접 축가를 부를 예정이다. 웨딩화보엔 오진성을 똑 닮은 딸과 미모가 돋보이는 아내의 모습, 한명진과 그의 아내가 된 비키니 선수 이지혜의 모습이 담겼다. 오진성도 한명진 이지혜 결혼식에서 축가를 부르며 위리를 과시했다. 한명진은 축가를 불러준 감사한 마음을 담아 오진성 결혼식 사회자로 나서게 됐다. 오진성은 현재 보컬학원 대표로 근무 중이다. 앨범을 내기 위해 준비하며 방송 활동도 시작할 계획이다. 한편 오진성은 지난 2005년 이지의 1집 앨범 타이틀곡 응급실로 많은 사랑을 받았으며 지난 2015년 NJTBC 슈가맨에 출연, 근황을 전한 바 있다. 현재 보컬 학원 대표로 활동 중이다. 이우인 기자 jarrj@tvreport.co.kr 사진는 드장플라워, 스타일리스트 정민경, 모니카 블랑쉬, 해피메리드 컴퍼니, 무이스튜디오, 스튜디오 원 연예. 단독 인터뷰, 결혼, 황현희, 태명 다온이, 성실한 남편 올바른 아버지 될게요. TV 리포트는 이우인 기자, 개그맨 황현희가 1년 열애에 마침표를 찍는다.
오늘 10일 오후 6시 서울 더 라움에서 13살 연하의 예비신부와 결혼식을 올린다. TV 리포트는 결혼식을 2시간 앞두고 황현희와 단독 인터뷰를 가졌다. 황현희는 항상 기다려온 시간이라며 결혼식에 대한 설렘을 밝히는가 하면 임신 중인 예비신부의 몸 상태를 걱정했다. 황현희는 어젠 푹 잤다. 꿈은 안 꿨다. 결혼식을 올리니 설레고 앞으로가 문제라고 생각한다. 며 성실한 남편, 올바른 아버지가 되도록 하늘에 한 점 부끄럼 없는 남편, 아버지가 되고 싶다. 고 소감을 밝혔다. 황현희와 예비신부는 지난해 10월 지인의 소개로 처음 만났다. 예비신부는 광고 회사를 다니는 평범한 일반인이다. 황현희는 예비신부에 대해 이상형이 현명한 여성이었는데 예비신부가 생각도 올바르고 어떤 문제에 대해서도 깊게 생각하는 친구다 라고 애정을 드러냈다. 황현희는 특별한 이유는 없지만 결혼 생각이 없다가 예비신부에게 반해 결혼을 결심했다. 주위 반응을 물으니 그는 당황하더라 라며 쑥스럽게 웃었다. 독신주의는 아니었지만 진짜 좋은 분을 만나기 전까지는 결혼하지 않을 생각이었다. 라고 전했다. 황현희는 지인의 가게에서 예비신부를 소개받았는데 마음에 들었다. 하지만 3에서 4번 거절당하다 깊은 대화를 나눴고 결혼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다. 고 말했다. 황현희는 프러포즈와 관련해선 매일이 프러포즈라 생각한다. 면서도 예비신부 생일에 아기가 생겼더라. 그리고 6월 10일 오늘이 아기가 생긴 지 100일이다. 천생연분이라는 생각이 들었다. 생일에 프러포즈를 했는데 초를 불면서 너도 나랑 같은 소원이었으면 좋겠다. 고 말했고 예비신부도 동의했다. 고 전했다. 겨울에 태어날 아기에 대해 황현희는 태명은 행복이 찾아오라는 의미로 다온이다. 라며 계속 신부의 배를 어루만지면서 노래도 불러주고 있다. 예비신부 몸이 약해서 걱정이지만 잘 챙기겠다. 고 약속했다. 황현희는 결혼 후 활동 계획과 관련해선 개그는 안 하고 있고 시사경제 프로그램과 팟캐스트를 진행 중이다. 개그에서 다른 영역으로 확장하고 있으니 기대해달라 라며 관심을 당부했다. 이우인 기자 사진는 TV리포트 DB 황현희, 김재창 기자 FREDDI @TVREPORT.
co.kr 연예, 단독, 요물, 정승환, 결혼 3년만 아빠 된다. 아내 임신 5개월, TV 리포트는 손효정 기자, 유행어, 들었다 놨다, 요 물결표물, 위 주인공 개그맨 정승환, 36, 이 결혼 3년 만에 아빠가 된다. 8일 TV 리포트 취재 결과, 정승환의 아내는 임신 5개월 차에 접어들었다.
Jang Sung Wen Chojin Insuage Uli Multong Heana Awa Hamke Gun Sajin. Appa.
정승환은 2015년 6월 7세 연하 위 미모의 아내와 결혼식을 올렸다. 정승환은 결혼 3년 만에 아빠가 되는 셈. 정승환은 임신한 아내를 살뜰히 챙기며 애처 가의 면모를 과시하고 있다는 후문이다. 주변 지인들은 그를 개그계의 최수종으로 부를 정도다. 정승환은 이 세와 관련해 TV 리포트와의 인터뷰에서 저희 부부는 계획적으로 임신을 했다. 2년 동안은 임신 계획이 없었고 올해 아기를 갖자 했는데 신기하게 우리 부부에게 생명이 찾아왔다. 면서 하늘이 주신 축복이라고 생각하고 기쁘고 행복하다. 옆에서 아내를 열심히 보필하고 있다. 고 전했다. 또한 미모의 아내를 닮은 딸이면 더욱 좋지 않겠냐는 기자의 질문에 정승환은 웃으면서 제가 봐도 제 아내는 예쁘다. 아내를 닮은 예쁜 딸이면 좋지만 딸이든 아들이든 다 좋다. 특히 제가 개띠인데 아이도 개띠가 됐다. 띠동갑이 돼서 신기하고 저출산 시대에 일조한 것 같아 기쁘다 면서 희극인다운 유쾌한 입담을 자랑했다. 정승환은 2011년 KBS 26기 공채 개그맨으로 데뷔, 개그 콘서트, 위 코너, 우주.